안녕하세요. 수원산업단지 공장 전문 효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수원시 권선구 고색동 바로 수원델타플렉스 내 초급매물 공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장에서 보기 힘든 기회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매물 정보입니다. 이번 매물은 총 매매가격 팔십삼억 원 급매물로 나왔습니다. 최근 수원산업단지에서 실거래된 공장들의 토지 평당가는 구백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반면 이번 매물은 평당 칠백구십만 원대로 시세 대비 확실히 매력적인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기업 이전을 검토 중인 회사라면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토지 면적은 약 오백칠십일 평, 연면적은 무려 천백오십삼 평 규모입니다. 전기 용량은 구백 킬로와트, 층고는 일 층 사 점 오 미터, 이 층과 삼 층은 삼 점 오 미터입니다. 삼 톤 화물 엘리베이터까지 완비되어 있어 대형 장비 반입도 문제 없어요. 매물의 특징과 장점입니다. 첫 번째, 초급매물이라는 점입니다. 현재 시세 대비 확실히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매수 직후 전체 공간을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활용도 높은 공간 구성입니다. 임원실, 회의실, 사무실까지 분리되어 있어 연구소, 본사 사옥 또는 제조 물류 기능을 동시에 운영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입지 가치입니다. 수원 군공항 이전과 함께 계획된 스마트폴리스 신도시 개발, 그리고 교통 인프라 확장까지 예정되어 있어 앞으로의 자산 가치 상승도 충분히 기대됩니다. 이 매물은 단순한 공장이 아닙니다. 생산, 물류, 연구, 사무 기능을 한 번에 담을 수 있는 종합자산이면서 개발 호재까지 겹쳐 투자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곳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른 결정이 필요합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공장 전문 효원 부동산으로 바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현장에서 직접 확인하시면 말씀드린 이유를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수원산업단지 공장 전문 공인중개사 최효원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